풀 국밥충 입니다.
꽃미입니다. 오늘은 비에이치씨와 네네치킨을 비교하면서 먹겠.
일단 두 다른 브랜드의 치킨 조각이 각각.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네 조각, 다섯 조각, 여섯 조각, 일곱 조각, 여덟 조각, 아홉 조각, 열 조각, 열한 조각, 열두 조각, 열네 조각, 열다섯 조각, 열여섯 조각, 열일곱 조각, 열여덟 조각, 열아홉 조각, 스무 조각, 스물한 조각. 자, 자, 비에이치씨는 스물한 조각이었고요. 네네치킨은 열 조각이 먹겠습니다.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네 조각, 다섯 조각, 여섯 조각, 일곱 조각, 여섯 조각. 잠깐만요. 아, 여덟 조각이군요. 아홉 조각, 열 조각, 열한 조각, 열두 조각, 열세 조각, 열네 조각, 열다섯 조각, 열여섯 조각, 열일곱 조각입니다. 자, 네네치킨이 네 조각 더 적습니다. 네.
자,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씩 집으세요. 잠깐만. 네.
오늘 치킨 먹겠나 우리?
음. 자, 이제 네네치킨과 비에이치씨를 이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네네치킨이에요.
음. 일단 네네치킨은 겉이 정말 다른 치킨들에 비해선 되게 바삭하고 속에 간이 잘 배어있으면 굉장히 닭다리도 아닌데도 엄청 부드럽습니다. 엄청 부드러워요. 자, 이제 비에이치씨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우씨, 알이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비에이치씨는 겉이 네네치킨보다 더 바삭해요. 더 바삭한데 껍질이 살짝 질깁니다. 살짝 질기고, 음. 속살 맛은 괜찮은데 속살이 조금 네네치킨보다 건조합니다. 좀 질겨요. 음. 그래도 맛있어요. 일단 다음 애들의 의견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김예린 씨? 아니, 김예린이 아니고 꽃미구나. 어쨌든 네네치킨이 맛있어요. 비에이치씨가 맛있어요. 솔직히.
비에이치씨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말하세요. 꽃미씨?
네?
자요?
아니요.
그, 그러니까 왜 비비큐가 더 맛있는지 생각하시나요?
음, 바삭바삭한 게 맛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네네치킨보다 더 바삭하니까.
네.
음. 그럼 풀씨의 의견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풀씨는 네네치킨이 맛있어요? 비에이치씨가 맛있어요?
전 네네치킨이 더 맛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바삭함은 비에이치씨가 더 바삭한데 네네치킨은 속살이 전부 다 부드러워서.
그러니까 부드러운 게 생명이다. 음.
자, 그럼 채송이 아니라 국밥충은 어떤 게 더 맛있다고 생각하나요?
저도 솔직히 네네치킨이 더 맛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네네치킨이 더 속살이 부드러워서 먹기가 별로 그렇게 부담스럽지가 않아. 응?
그냥 말해.
자, 지금부터 응?
그냥 말해.
자, 지금부터
아, 비에이치씨가 더 바삭하긴 해.
근데 굳이 이래야 돼? 음,
네네치킨이 더 맛있습니다.
맞아요. 음, 음, 이런 것도 있네. 튀기다가 분리된 건가 보다. 이런 부분이 좀 간이 덜 배어있어.
음. 음, 오케이, 뿅. 음. 야, 꼭 찍어 먹어. 왜? 야, 나도.
그리고 또 치킨이 맛있었어요.
대본 별로 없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생각보다 어렵다고요. 생각보다.
그러면은 오늘 지금 동생들하고 영상을 찍었는데 기분이 어떤가요?
에릭이가 집중을 안 해서 조금 그랬습니다.
그렇군. 그럼 건우는 어땠나요?
건우요. 건우는 해야 할 일 꽤 잘해가지고 되게 고맙습니다.
네, 그럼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네, 처음으로 영상 찍었는데 기분이 어떤가요?
설렜어요.
설렜어요? 뭐 어떤 점이 설렜나요?
제가 방송에 나온다는 게.
방송에 나온다는 게 설렜나요?
네. <laughs>
오늘 형 한 명과 여동생 한 명과 같이 찍었는데 어떤 기분이 들었나요?
예린이가 살인 애교를 부렸어요.
그럼 형은 어땠나요?
형은 든든해서 좋았어요.
든든했군요. 그러면은 오늘 점심에 치킨을 먹은 기분은?
좋았어요.
그럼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처음으로 찍어본 소감은?
음, 많이 부끄러웠어요.
어떤 점이 부끄러웠죠?
어, 다른 사람에게 얼굴을 보여주기 싫어서요.
음, 그럼 오늘 오빠들과 촬영을 했는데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
오빠들이 저한테 뭐라 뭐라 해서 좀, 네.
어, 기분이 나빴군요. 나쁜 오빠들이네요.
맞아요.
그 중에서 누가 제일 나쁘죠?
최승 오빠입니다.
아, 그렇군요. 자, 그럼 최승호 씨, 일로 와주시겠어요?
왜요?
자, 최승, 앉아. 최승호 씨, 씨가 어떻게 했길래 기분이 나빴나요?
닭다리 먹었다고 막 화냈어요.
그렇군요.
네.
네. 자, 최승호 씨는 글 사과하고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닭다리 먹어서 좋아.
미안합니다.
자, 그에 대한 예린이의 답변은?
인터뷰를 마치고 좀 주먹으로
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은 저희는
네 이름
인사해야지.
이십사
이십사의
풀
국밥충입니다.
꽃미입니다.